여러분, 혹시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80세 이상 노인 10명 중 8명이 건강을 해치는 생활 습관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고 있고 80세 이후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원인의 73%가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이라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100세 이상을 건강하게 사는 분들은 이러한 습관을 멀리하고 특별한 비결을 실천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80세 이후 건강을 위협하는 습관들과 100세까지 활력 넘치는 삶을 사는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 모두 건강한 100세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몸이 약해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해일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100세를 넘기신 분들의 장기들을 살펴보면 놀랍게도 60대 수준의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다면 신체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스탠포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아주 사소한 습관들이 장기 기능 저하의 핵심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앉아있는 습관은 심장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하루 22시간을 앉아서 보내는 80대 노인과 하루 4시간 이상 꾸준히 활동하는 노인의 심장은 나이 차이가 무려 15년이나 난다고 해요. 또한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며 무의식적으로 하는 얕은 호흡은 폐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하루 10분만이라도 의식적으로 깊은 호흡을 하면 폐 기능이 23%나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오늘부터라도 깊게 숨쉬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면 100세까지 건강을 지키는 사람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들은 일상 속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볍게 몸을 풀어주고 매일 20분씩 걷기 운동을 했으며 식사할 때는 최소 20분 동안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을 철칙으로 삼았죠. 이 외에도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영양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무분별한 영양제 복용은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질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해요. 칼슘제를 과다 복용하면 혈관 석회화 위험이 높아지고 글루코사민을 장기간 복용한 노인들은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신선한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통해 얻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공식품을 멀리하고 자연 그대로의 재료로 만든 식사를 천천히 즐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건강한 100세는 결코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결과죠. 오늘부터라도 하루 10분 걷기, 잠들기 전 스트레칭, 식사할 때 천천히 먹는 습관 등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이러한 노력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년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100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건강한 삶의 비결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